안녕하십니까, 박사입니다. 나토 정상회의가 열리는 동안 바흐무트를 탈환하려는 우크라이나군에 러시아군은 우라간, 허리케인 로켓으로 쉼없는 공격을 가했습니다. 변변한 무기도 없이 자살 공격을 해오던 우크라이나군은 여지없이 섬멸됐습니다. 이때 젤렌스키는 리투아니아 빌니우스에서 열린 우크라이나 응원 콘서트에 참여했습니다. 젤렌스키는 여기서 바흐무트에서 수거해온 우크라이나 국기를 올리고 국가를 불렀습니다. 그리고 리투아니아 거주 우크라이나인들과 빌니우스 관객들을 상대로 일장 연설됐습니다. 빌니우스에 젤렌스키가 등장하자 노란색과 파란색의 깃발이 물결을 이뤘다는 미디어 보도도 있는데 사실은 시급을 주고 동원한 인력이었습니다. 리투아니아 정부가 시간당 이십 유로를 주고 동원한 군중들입니다. 젤렌스키가 저항의 상징이라면서 바흐무트에서 수거한 국기를 가지고 왔는데 러시아군은 바흐무트 주변에서 얼쩡거리던 우크라이나군을 박살내버렸습니다. 남부 도네츠크 일원에서도 러시아군은 있는 화력을 집중해 융단 포격을 퍼부었습니다. 러시아 국방부에 따르면 우크라이나군은 여러 차례에 걸쳐 공격을 해왔습니다. 헤르손에서 러시아군은 안토노프카에 있는 우크라이나군의 탄약고도 파괴했습니다. 루간스크 오레호보, 크라스니 리만에서도 포병 화력과 항공 전력을 동원해 수많은 우크라이나군의 전차와 장갑차, 보병을 파괴했습니다. 칠월 십이일 하루 동안 우크라이나군은 칠백 명의 병력을 상실했습니다. 또 일흔네 문의 야포, 네 개의 스톰 섀도우 미사일, 한 대 미르 이십사 공격 헬기, 열다섯 대 드론을 잃었습니다. 러시아군은 또 백오십이 밀리미터 곡사포로 우크라이나 기갑부대와 진지를 맹공격했습니다. 러시아군은 이틀 전 자포로제에서 미제 엠투 브래들리, 레오파르트 전차, 미제 엠 일일삼 등으로 구성된 우크라이나 기갑부대를 일방적으로 학살했습니다. 러시아군의 포화가 비처럼 쏟아지는데도 지뢰밭으로 몰고다 부대 전체가 괴멸됐습니다. 우크라이나군은 모두 도주했습니다. 개중에는 멀쩡한 브래들리 보병 전투차를 버리고 달아나기도 했습니다. 러시아군은 대승을 거뒀다면서 신이 났습니다. 병사들이 브래들리 앞에서 포즈를 취하면서 젤렌스키에게 고맙다고 환호성을 지르기도 했습니다. 러시아 병사들은 다들 포상금을 받을 생각에 들떠있습니다. 러시아는 브래들리가 대량으로 파괴된 현장을 Lend-Lease Cemetery라 부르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 기계화 부대가 처참하게 섬멸된 현장에서는 우크라이나군 엠 일일삼 장갑차에서 동료를 밀어 떨어뜨려 놓고 자기네들만 도주하는 영상도 촬영됐습니다.
다른 기갑 장비에서 탈출한 아군이 타려하자 장갑차 내부가 너무 비좁다면서 강제로 발로 차서 내려놓고 도주했습니다. 최전선에서 러시아군은 절대 우위입니다. 우크라이나군은 전술도 없이 그냥 떠밀려 지뢰밭으로 돌진하고 있습니다. 유월 사일부터 시작된 소위 대반격 이후 우크라이나군은 이만 육천 명의 병력을 잃었습니다. 나토 가입을 위해 뭔가 성과를 내야 한다면서 무모한 공세를 편 탓입니다. 현재 전세계 미디어들의 가짜뉴스는 확 줄어들고 있습니다. 키예프를 응원하는 서구 미디어조차도 우크라이나군이 승리하고 있다는 황당한 가짜뉴스는 하지 않고 있습니다. 가짜뉴스는 K-Fake 뉴스가 우주 최강입니다. 이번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